야, 말도 안 돼.
이야! 와! 이야! 아, 아, 고맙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대박입니다.
아니, 그리고 문제는 정주리 씨하고 조정현 씨보다 더 이쁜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애들 무한하게, 애들 무한하게.
어.
그래서 요 사진 그대로 제가 한번 패러디를 해봤는데요.
응.
어, 저게 누구?
네. 어, 들어봐, 한번. 자, 쓰리, 쓰리, 투, 원, 큐.
오. 어,
잘하죠, 잘하죠.
어!
아,
어떡해. 너무 예뻐.
저, 티파니 씨, 만족하세요?
어, 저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네.
예. 붐 씨, 붐 씨는 누구를,
어, 저 좀 섞어봤어요.
응, 누구, 누구?
누구?
유나 씨 살짝 들어갔고요.
예.
누나?
어디?
어, 그리고 유리 씨 살짝 들어갔고요.
어디가? 어디? 예.
그리고 가장 많이 들어간 게 붐 들어갔어요.
네. 아니, 저는 간미연 씨인 줄 알았어요.
아, 간미연 씨요?
예.
예.
옆머리 이렇게 붙은 게.
어, 닮았다.
그리고 많이 붙였죠? 예.
예, 많이 붙었어요. 우리 그리고. 아, 웃기다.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는 다음 주 원더걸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우리 저희 준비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예, 예. One, two, three, four.
자, 이번 배틀은 남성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미녀 가수 선후배 간의 대결입니다. 김지현 대 윤아!
야!
자, 먼저, 어, 잠시만요.
어!
저 정주리 씨, 뭐 하시는 거예요?
예.
그게 뭐야? 나는 암고양이?
아, 제가 김지현 씨 솔로 활동할 때 의상을 한번 입어봤어요.
배트맨, 예.
예.
캐츠아이. 되게 섹시한 암고양이 같지 않아요?
근데 저 의상 진짜 나도 구하기 힘든데 어디서 구했어?
어또 아니, 서경석 선배님은 기억나세요?
저 기억나죠? 제가 군대 있을 때 김지현 씨가 위문 공연 오셨을 때 저 의상.
대단했겠네요.
원래 이제 대단해야 되는데 제 기억에 안 대단했던 것 같아요.
예.
아니, 근데 이게, 아니, 그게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이제 군인들은 사실 저렇게 요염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예.
좀 많이 좀 노출되고 빈틈이 좀 있고 이랬는데 저렇게 완벽하게 다 가린 옷은 전혀 의미가 없죠.
그쵸, 짧은 치마에.
뭐 어디 좀 찢어지든지
네.
아, 무장돼서.
뭐 이렇게.
근데 좀 제가 생각해도 좀 그러네요.
정주리 씨, 저 갈아입어 주시면 안 될까요?
예.
갈아입어 주시면 안 될까요?
저 너무 죄송한데, 예. 와. 어.
저 진짜 더워요.
자, 그럼 마력 윤아 씨의 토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어, 부원장님, 어, 준비, 어, 가운 입으셨네요.
가보죠. 네네. 아, 가야 돼. 대수술이에요.
예, 예.
네.
<laughs> 자, 어, 오늘은 또 어떤 돌발 토크가 돌지?
화이팅.
예, 근데 제가
자, 유리 씨가, 아, 자, 자, 유리 씨까지.
성, 성종이도 응원 좀 좀 해주세요, 유나.
저.
유나 누나 화이팅!
아, 아, 잘한다.
화이팅!
아이고.
자, 제목이 찐유나.
네, 짐승돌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예. 찌태견 씨, 뭐, 예.
찌태견 씨나 뭐 그런 거랑 <laughs> 비슷한 찌씨예요. 근데 제가
어, 잠깐만. 어, 좋아, 좋아, 좋아.
씨가,
진짜?
어, 어딜 찢으셨길래.
아, 뭘 찢었구나.
제가 남성분들 이제 상의를 탈의하시지만 저는 이제 하의 쪽을 하의 쪽을
예. 아, 큰일 나죠, 상의탈이. 예. 아, 큰일 나죠, 상의탈이. 예.
큰일 나, 큰일 나.
하이탈이라 하셨다고요?
뭐?
하이탈? <laughs> 잠시만요.
강심장!
자, 무조건 강심장입니다.
바로 강심장!
아, 이거 무조건 강심장이에요.
야, 끝, 끝! 토크 끝!
자, 하이 실종도 아니고 하이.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하이는.
예.
탈의라기보다는요,
찢어버렸구나.
예.
예, 그냥 이제 되게 황당했던 일이에요.
한번 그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laughs> 아, 제가 몇 달 전에 에스엠타운 콘서트를 하러 이제 도쿄돔에서의